자, 5번. 얘도 공식이 하나가 필요하네. 앞에 거랑 똑같은 얘긴데, 자, limit x가 0으로 갈 때 x분의 이번에는 이제 밑이 2인 자연 로그가 아니고 로그 a, 밑이 a인 로그가 있대. 얘는 ln a분의 1 이렇게 나가면 되지. 그죠? 이게 뭐 별 의미는 없어. 밑이 a인 애가 있으면 요거를 자연 로그로 고쳐보자 뭐 요런 얘기거든. 밑이 로그로 무슨 말이냐면 봐봐. limit x가 0으로 가면, 자, x분의는 그냥 있고 얘 같은 경우는 밑을 2로 잡으면 얘는 ln a분의 ln 1 플러스 x가 되거든. 그래서 요게 밖으로 나간 것 뿐이야. x분의 ln 1 플러스 x는 앞에서 했듯이 1이니까 그러니까 ln a분의 1이 되는 거죠. 별 내용은 아니고 그냥 이거 외우셔도 됩니다. 자, 어쨌든 해볼게요. limit x가 0으로 갈 때 x에 둘 다 로그 2니까 얘는 로그 2에 뭐로 고치면 되지? 진수끼리의 나눗셈 이렇게 고치면 되겠죠. 그죠? 자, 그럼 limit x가 0으로 갈 때 얘는 x분의 로그 2에 이렇게 이렇게 분리시키면 1 플러스 3분의 x지. 자, 요게 x면 요게 x면 참 좋겠어. 그래서 요거 3분의 1로 고쳐줘. 그럼 3분의 1 위에도 3분의 1 곱하면 곱하기 3분의 1. 요거 이제 밖에 있는 거고. 자, 여기가 뭐라고? ln 2분의 1. 그치? ln 2분의 1. 그럼 얘는 ln 2분의 1에 얘 곱하니까 3ln 2분의 1이 되겠지. 됐나요? 그냥 답이에요. 그죠?